잠시만요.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. 오늘의 핵심 이슈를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가져온 자료들을 보니까요. 와, 이거 정말 흥미로운 변화가 좀 감지되더라고요.
네, 저도 보면서 아, 이거 정말 큰 변화다 싶었어요.
수십 년 동안 한국 경제의 거의 뭐 대원칙이었잖아요.
그쵸. 금산분리.
그렇죠.
산업자본이 금융회사를 갖지 못하게 하는 거.
네, 바로 그 원칙에 어, 뭔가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특히 그 대기업들 벤처 투자, 이걸 좀 꽉 묶어뒀던 규제가 풀릴 조짐이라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보내주신 기사들 보면 다 그 얘기죠. 바로 기업형 벤처 캐피털, 그러니까 CVC 규제 완화 이야기입니다.
씨브이씨요?
네, 대기업이 보통 혁신 스타트업에 투자하려고 만드는 전문 투자 회사인데 아까 말씀하신 그 금산분리 원칙 때문에 제약이 좀 많았거든요.
음, 많았죠.
네.
근데 최근에 대통령이 이 금산분리 완화 가능성을 딱 언급하면서 어, 정부가 진짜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관련 규제 완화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와, 이게 거의 반세기 아닌가요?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면?
거의 그렇죠. 그만큼 오래된 원칙이 이제 좀 바뀔 수 있는 뭐랄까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봐야겠죠.
맞아요. 지금도 뭐 대기업 지주회사가 씨브이씨를 만들 수는 있잖아요. 근데 그 운영에 제약이 많았다는 건데.
네, 설립은 가능했죠. 가장 대표적인 게 그 외부 자금 조달 한도, 이게 총 출자액의 사십 퍼센트로 묶여 있었다면서요. 이게 왜 그렇게 큰 문제였을까요?
아, 그 사십 퍼센트라는 숫자가요. 생각보다 발목을 꽉 잡고 있었습니다. 자료들 분석해보면 이 제한 때문에 대부분 대기업 CVC 펀드 규모가 음, 커봐야 수백억 원, 그 정도 수준에 머물렀어요.
수백억 원이요? 생각보다 작네요.
그쵸. 근데 요즘 뭐 AI 데이터 센터나 아니면 반도체 공장 같은 거 보세요. 이게 다 조 단위 돈이 필요하잖아요.
아, 그렇죠. 수조 원이 들어가죠.
그러니까 현재 CVC 구조로는 이런 어마어마한 규모의 사업에는 뭐 사실상 투자하기가 좀 어려운 구조였던 거죠. 규모의 한계가 너무 명확했어요.
그런데 여기서 진짜 주목할 점은 정부가 이 외부 자금 조달 한도를요, 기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, 그러니까 십 퍼센트포인트나 높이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이게 단순한 숫자 조정은 아닌 것 같은데요. 또 해외 투자 비중 한도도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늘리는 얘기도 있고요.
정확합니다. 이게 그냥 뭐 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 이렇게 볼 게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지주회사가 일조 원짜리 CVC 펀드를 만든다고 쳐봐요.
일조 원이요. 네.
그럼 기존 사십 퍼센트 룰에서는 외부에서 사천억 원까지 끌어올 수 있었는데 이게 오십 퍼센트가 되면 오천억 원까지 가능해지는 거죠.
와, 천억 원 차이네요.
그렇죠. 무려 천억 원의 추가 자금이 생기는 거예요. 이 정도면 아까 말한 그 대규모 인프라 투자나 뭐 신기술 개발 프로젝트에도 어, 충분히 좀 참여할 여력이 생기는 거죠.
그렇군요. 확실히 운영의 폭이 넓어지겠네요. 자금줄이 더 굵어지니까.
네, 그리고 해외 투자 비중 확대 이것도 중요해요.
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글로벌 유망 기술이나 스타트업에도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문이 열리는 거니까요.
아, 그런데요. 자료들을 보니까 모든 규제가 다 풀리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면 그 총수 일가 지분이 있는 회사나 다른 계열사에 투자하는 거, 이건 금지하는 조항이 당분간 유지된다고요.
CVC 규제 완화에서 사실 제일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이게 혹시 대기업의 뭐 사금고처럼 쓰이거나 아니면 계열사 부당 지원 통로로 악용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 사회적으로도 민감한 문제고요.
그렇죠. 굉장히 민감하죠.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도 일단은 이런 자금 조달 비율이나 해외 투자 제한처럼 뭐랄까 비교적 논란이 좀 적고 좀 빨리 합의를 볼 수 있는 규제부터 손보려는 전략 같아요.
단계적으로 접근한다 이런 거군요.
네, 일종의 단계적 접근인 셈이죠.
결국 핵심은 대기업 씨브이씨가 더 많은 외부 자금을 끌어오고 또 해외 투자에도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도록 어, 숨통을 틔워주겠다 이거네요.
맞습니다.
이게 우리가 주목하는 미래 산업들 있잖아요. 뭐 에이아이, 바이오, 반도체 뭐 이런 분야들 아니면 잠재력 있는 스타트업 생태계 전반에 걸쳐서 이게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변화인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그 보내주신 자료 중에 인천대 홍기용 교수님 인터뷰가 있던데 저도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.
아, 네. 어떤 내용이었죠?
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제조업 중심 경제였잖아요. 그때 만들어진 금산분리 원칙을 지금처럼 뭐 핀테크나 에이아이 같은 신기술 기반 산업이 막 다양해진 현재 상황에 그대로 적용하기는 좀 어렵다는 지적이죠.
시대가 변했다는 거군요.
네. 산업 환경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었으니까 뭐 투자 규모나 비율 제한 같은 이런 획일적인 규제보다는 좀 시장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가야 한다. 이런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는 거죠. 이번 규제 완화 움직임도 바로 이런 시대적 변화 인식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정말 중요한 변화의 시작일 수 있겠네요. 어떻게 보면 대기업의 그 막대한 자금이 묶여있던 돈이 혁신 기술이랑 스타트업으로 흘러들어갈 어떤 물꼬를 터주려는 시도니까요.
네, 그런 기대가 크죠.
이게 과연 한국 산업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뭐 또 다른 부작용을 낳을지는 앞으로 좀 면밀히 지켜봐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